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 종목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자, 오늘 이 종목은 구독자분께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아, 포스코입니다. 뭐 포스코 특별하게 뭐 이렇게 설명을 안 드려도 잘 아실 정도로 유명한 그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 중에, 기업 중에 하나죠. 그리고 세계적인 그 철강, 네, 철강 회사고, 그러니까 제철 뭐 이런 것도 다 갖고 있잖아요. 포항제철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뭐 포스코도 이제 건설이 있죠. 네, 포스코 더샵 이런 건설 이런 것도 보유하고 있고, 포스코 아이씨티 이런 정보통신 쪽부터 해서 어, 포스코 뭐 또 케미칼 그 이차 전지 쪽 이런 쪽, 그래서 다양한 사업을 하는 데고, 뭐 워낙에 뭐 큰 기업이라 네, 뭐 잘 아실 거라고 좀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업 분석에 대해서 뭐 특별하게 크게 뭐 말씀 안 드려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어, 배당 수익, 음, 삼 점 육팔인데 뭐 작년 같은 경우 사 퍼센트 넘어갈 정도로, 어, 주주들에 대한 이제 배당도 어느 정도 이제 많이 하는 그런 회사죠. 그래서 배당 종목으로 또 괜찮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 회사고요. 자, 제, 뭐 재무제표 살짝만 볼게요. 살짝만 뭐 워낙 잘 하시는 데라서 네, 살짝만 이렇게 보면은 뭐 매출 육십 조가 넘어가죠. 뭐, 네, 뭐 육십사 조, 육십오 조, 뭐 올해 뭐 전분, 전년 동기보다는 좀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업은 좀 잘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태인 것 같고, 영업이익도 보면은 영업이익은 좀 많이 떨어졌네요. 전년에 비해서. 네, 아무래도 오늘 올해 그 업황 자체가 전반적으로 안 좋았잖아요. 뭐 조선업계도 그랬고 자동차도 그랬고, 이제 포스코 이 여기서 뭐 철강이나 이런 거를 납품할 대상들이 어, 좀 안 좋았었기 때문에 좀 올해 실적은 영업이익은 좀 전반적으로 안 좋긴 한데, 뭐 조선이나 뭐 이런 데도 그렇고 지금 수주 소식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는 내년에는 어, 매출이 좀 많이 올라가고 좀 다시 개선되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워낙에 뭐 크죠. 뭐 영업이익이 어쨌든 줄었다고는 하지만, 어, 뭐 영업이익 자체가 지금 보면은 조단위잖아요. 그러니까 워낙 큰 기업이고, 그래서 네, 괜찮은 그런 곳이고, 그리고 이게 뭐 부채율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예, 부채도 뭐 자산 대비 부채도 그렇고 상당히 괜찮은, 예, 유동성 부채도 뭐 부채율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 자본도 좋고, 네, 한 자본 대비 부채율이 얼마 정도 될까요? 거의 한 팔, 사, 삼십이, 팔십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인데 뭐 괜찮습니다. 네, 부채율 괜찮고 전반적으로 좀 괜찮은 그런 기업입니다. 다만 이제 올해 좀 안 좋았는데, 어, 내년은 좀 많이 개선돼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고요. 뭐 외인 매수도 계속 있죠. 그러니까 이 지금 최근에 나온 그 증권사 레포트를 봐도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으로 좀 상향 조정을 했거든요. 네, 그만큼 내년, 내년에 대해서는 좀 전망이 밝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보면은 그 포스코 주가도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철강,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철강석을 가져다가 이제 철강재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뭐 강판이라던가 이제 판, 후판, 뭐 강판 이런 걸 만드는데, 어, 이런 철강재들이 이제 뭐 중국도 그렇고 이제 글로벌 경기 회복 조짐이 조금 보이면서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어마무시하게 철강을 또 생산하고 또 많이 공급하는데, 사실 포스코 같은 경우도 또 다른 종목도 그렇지만 항상 보면 중국의 그 저가 종, 저가, 중국은 무조건 이제 가격으로 이제 승부 걸려 그러거든요. 기술보단 가격인데, 이 저가 공세 때문에 이제 철강재 쪽도 시장이 되게 안 좋았었어요. 그러니까 좀 가격이 많이 눌려 있었는데 중국 쪽에서 이제 철강재 쪽도 이제 V자 반등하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포스코도 그렇고 이제 가격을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생산되는 이 철강재에 대한 가격이 인상되면서 특히 내년까지도 이제 매출은 좀 올라갈 것 같고요. 어, 더군다나 이제 철강석 강, 철강석도 되게 강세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글로벌로 이제 수요 대 공급의 법칙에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딸리다 보니까 뭐 이 철강석 가격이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음, 철강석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철강재, 이제 철강들도, 어, 철강재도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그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동안 눌려있던 철강재 가격도 어, 몇 년 동안 이제 눌려 있었거든요. 이거를 이제 상승을 시키면서, 네, 매출도 좋아지고, 또 이게 그냥 올리는 게 딱 예를 들어 그 영업이익 비율대로 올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철강재 가격이 올리면 그만큼 또 영업이익이 늘어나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다 가격에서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라고 해서, 어, 철강재 가격이 좀 인상했을 때 영업이익이 똑같이 십 퍼센트냐, 그게 아닙니다. 마진율을 좀 더 붙이다 보니까 영업이익은 좀 더 늘어나요. 또 가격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좀 있어야 어느 정도 또 영업이익을 거기다가, 어, 더 많이 넣어도 좀 티가 덜 나잖아요. 이제 그런 이제 원리인데, 아무튼 이제 어, 계속 이렇게 좀 철강 그 가격이 올라가면서 음, 여러 가지 좀 좋을 것 같다. 네, 그래서 주가도 이제 상향 조정을 했죠. 네, 이 정도면 뭐 지금 얼마를 올린 건가요? 이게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여력이 또 있는 거고, 어, 뭐 전망 괜찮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포스코는 여러 사업하는 거 수소 쪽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제 투자를 하면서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연간 수소 관련해서 이제 나중에 뭐 최대 삼십 조 이렇게 매출까지 올리겠다고 지금 발표한 것도 있는데, 아무튼 지금 수소 쪽도 그렇고, 그다음에 조선업계 호황이다 보니까 조선 쪽으로도 또 납품 많이 하거든요. 그다음에 뭐 현대자동차나 이런데, 그러니까 그 자동차, 그러니까 조선 같은 경우 현대중공업이나 뭐 대우조선해양, 뭐 삼성중공업 이런 데 이제 하고 있고, 어, 현대자동차나 이런데 자동차 업계도 하고 있는데, 뭐 자동차나 조선 모두 이제 업황들이 지금 나아지고 있고, 조선업계는 지금 여기도 있지만 뭐 계속 지금 수주죠. 네. 음, 여기도 얘기 나오네요. 이천십육 년 이후에 이제 후판, 배에 이제 쓰는 후판 같은 경우에 육십만 원대에서 이제 제자리 걸음. 그러니까 거의 지금 한 사 년 정도를 가격을 못 올렸던 거예요. 근데 이제 철강석도 급등하고, 조, 거기에 원자재만 이제 올, 급등하는데, 어, 조선업계가 업황이 안 좋으면 한마디로 돈은 못 벌고 있는데다가 가격을 올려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또 조선업계가 또 이딴 수주로 또 업황이 좋아지는 상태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격 올릴 수가 있게 된 거죠. 물론 이제 철강석 가격도 수요가 있으니까 오르긴 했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서 자 이제 올린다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도 그렇고 올려 올릴 것 같아요. 계속. 그러면 포스코 같은 경우는 수혜를 많이 보겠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이쪽으로 계속 또 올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데들도 있는데 이제 다만 어, 여기 뭐 이런 지금 업황이 좋다 이런 얘기고요. 다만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하는 얘기인데, 이제 조선업계는 후판 가격을 이렇게 인상을 하면 실적 악화로 갈 수 있다. 뭐 후판 가격 일 퍼센트 올리면 네, 삼성중공업 뭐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다. 자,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게 혹시라도 이제 조선업종도 같이 매매를 하시는 분 계시면 이런 경우에 이제 같이 보시면 돼요. 철강재 이런 후판 가격이 이제 포스코나 이런 쪽의 수혜지만 조선업계에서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음, 악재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그 부정적 요소로 좀 작용할 수 있거든요. 보시면 배 한 척 전체 비용의 후판 가격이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된대요. 그러니까 어, 또 이제 이 가격을 인상하다 보면은 배 가격도 이제 올라, 그 제조 가격도 올라가고 수주 경쟁력 저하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조선업계에 대해서는 영향력이 큰 겁니다. 그러니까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이제 철강재가 유지되는 동안, 어, 뭐 제가 볼 때는 좀 좋은 매매 대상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조선업종 투자하실 때는 이 데이터를 좀 참고하시면서 또 너무 오르면 여기는 또 안 좋아질 수 있고 주가도 그만큼 조금 조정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아까 여기도 있네요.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린 건데, 어, 포스코 같은 경우는 네, 수소 사업에서 쭉 가갖고, 네, 이천이십, 여기 이십오, 이천오십 년이죠. 오십 년까지 오백만 톤 해갖고 매출 삼십조 원을 달성하겠다. 어마무시하죠. 지금 뭐 육십조 조금 넘게 이렇게 매출하는 기업이 삼십조면 좀 매출, 현재 매출의 반 이상을 더 하겠다. 주가는 이게 성공한다면 주가는 지금 그냥 계산만 해도 현재 주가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다는 거죠. 예, 물론 그렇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여러 가지 따져봐야 되지만 어쨌든 주가가 그러면 상승할 여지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네, 상당히 뭐 좋은, 뭐 좋은 내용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내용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엘엔지선이 이제 차세대 또 에너지원으로 또 많이 지금 되면서 엘엔지선 관련해서 우리나라도 지금 중점적으로 조선사들이 지금, 어, 수주를 하기 위해서 많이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엘엔지선 같은 경우는 거기 쓰이는 그 철강재나 이런 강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걸 써요. 왜냐면 엘엔지는 이제 가스, 그 가스로 해서 천연, 그러니까 액화 천연 가스잖아요. 이걸 하다 보니까 또 낮은 온도에서 이제 응축해 갖고 이렇게 운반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있지만 영하 백육십삼 도에도 안 깨지지 않는 이런 형태의 강도가 가진 그런, 어, 뭐라 그럴까요? 강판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기술력 갖고 있고 또 가격 경쟁력이 있는 데서 해야 돼요. 근데 특히 이제 구 퍼센트 이제 니켈강, 고망간강 이렇게 하는데, 고망간강은 이제 나중에 추가가 된 거고, 보통 이제 구 퍼센트 니켈강, 네, 이런 거 사용하는데, 니켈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제 영업이익이, 그러니까 영업적인 효과가 조금 적은 것도 좀 있거든요. 근데 고망간강 같은 망간, 이제 고망간, 이제 망간이죠. 여기는 좀 더 이제 재료가 싸기 때문에 니켈에 비해서, 그리고 매장도 더, 매장량도 많다 보니까 이제 좀 더, 어, 효-, 비용 효율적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실제적으로, 어, 이쪽 관련해서 엘엔지 연료 추진 벌크선, 네, 여기에도 니켈강 구 퍼센트 니켈강 공급했어요, 포스코가. 그리고 뭐 친환경 엘엔지 이제 추진선 발주량 업무용 엠오유도 했었고요. 네, 이런 것들에서 이쪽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여기 나오네요. 그리고 고망간강 강에 대해서도 지금 포스코가 이제 개발해 갖고 이제 공급하려고 하는데, 가격 낮고 매장량 풍부하고, 네, 수급면에서 안정적이죠. 그리고 품질도 구 퍼센트 니켈강만큼 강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쪽 분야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포스코가 좀 매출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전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 엘피지 추진선 규모도 오 년 뒤, 오 년 뒤에 백삼십 조 정도 시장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 포스코도 그만큼 수요가 늘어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 엘엔지 추진선의 이제 연료탱크 소재 시장, 아까 그런 이제 초-, 고망간강 같이 이런 것들, 네, 이런 쪽에서 지금 글로벌하게, 어, 그린 이거 하면서 수소 쪽도 많이 하잖아요. 많이 지금, 어, 주목을 받고 있고, 그쪽 산업도 많이 커지고 있고, 그다음에 저탄소 이러면서도 이제 좀 많이 이런 쪽으로 발, 좀 늘어, 뭐야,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지금 사업 방향성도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쪽도 이제 매출이 나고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네, 매출 성장이 가능한 그런 곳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뭐 간단히 시황을 봤는데, 포스코의 전반적인 사업 내년이 올해보다 더 좋지 않을까 하는 판단이 좀 듭니다. 네, 고객사들 업황도 좋아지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철강재 가격도 올릴 수 있는 상, 그런 상황이고, 수소나 이제 이차 전지 쪽 관련해서도 하고 있는데 그쪽 분야도 이제 점점, 네, 매출이 확대돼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엘엔지선 관련해서도 그렇고, 어, 뭐 장기적으로 볼 때 되게 괜찮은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자, 수급을 보면은, 음, 뭐 개인은 이제 최근 들어서 또 이렇게 좀 사고 파고 사고 팔고 했는데 순매도가 좀 많은 편이고요. 어, 외인들은 이제 뭐 마지막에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매수, 제이피모건이나 이런 데서 또, 어, 장기적인 그 성장성을 보고 이제 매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이피모건 같은 데서 이제 매수를 했죠. 뭐 이런 씨에스증권 같이 단타족들은 사실 크게 볼 건 없어요. 여기는 뭐 소위 얘기하는 성장형 가치 투자보다는 단타, 주가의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뭐 문제 뭐 볼 건 없는데, 이제 제이피모건이나 이런 데서 이제 장기적으로 보고선 들어오는 거죠. 어, 일단 연기금은 좀 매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연말이라 또 그런 걸 수 있는데, 그리고 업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이쪽이, 음, 아무래도 이제 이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 재무적인 부분이 이제 계속 뭐 재무적인 부분이 개선된다기보다 어떤 매출 데이터나 영업이익이 계속 좋아지면 연기금도 결국은 이제 매수로 올 것 같고, 이제 중장기 투자니까, 그리고 포스코는 제가 볼 땐 중장기 투자 메리트 있거든요. 메리트가 있어요. 올 수 있을 것 같고, 투신이나 보험, 이제 자산운용사죠. 여기는 어차피 고객들한테 어, 어느 정도 이제 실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또 단기간으로 좀 많이 상승했어요, 포스코가. 그러니까 이익 실현을 하면서 이제 수익금도 어느 정도 이제 확보를 하고, 이제 배당금이라던가 이제 수익 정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좀 매도가 나온 것 같고요. 자, 보면은 그 금융투자, 고객들 돈이나 남의 돈은 이렇게 다 매, 매도를 하면서 했는데 자기들 돈으로는 계속 매수해요. 이건 뭐냐면 가지고 갈 만한 하다는 거거든요. 장기적인 투자로 이제 가져갈 만하다. 뭐 고객 돈은 일단은 팔고 자기 돈으로는 일단 가져갈 만하다. 이런 판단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연초 되면은 어쨌든 펀드나 이런 것도 이제 다시 한번 한 해의 농사를 시작해야 되다 보니까 보험, 투신, 연기금 이런 데들, 네, 어떤 그 펀드죠. 자산운용사에서 하는 부분 매수로 들어올 소지가 좀 많아 보이고요. 또 외인 매수도 또 어, 들어올 소지가 많이 보이고, 금융투자는 이제 자기 자본이니까 좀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음, 수급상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제 그 기술적 분석을 이제 좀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시월달, 네, 그 전에 조금 이렇게 계속 횡보를 해오다가 시월달부터 쭉 올라갔죠. 자, 보시면 뭐 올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죠. 어, 코로나 상황 지점부터 해갖고 좀 올해 업황이 좀 안, 좀 안 좋으면서 좀 이십만 원 이 위아래로 해갖고 많이 횡보를 했어요. 네. 근데 특히 이제 최근에 팔월 이때 들면서 이제 구월 가고 하면서 이십만 원 하단에서 또 이렇게 많이 움직였거든요. 주가가 이제 올해 좀 많이 좀 횡보를 많이 했죠. 큰 그림 보시면 이제 이렇게 횡보, 여기 횡보를 많이 했는데, 어, 그 전에 이제 여기 자, 자, 요 정도 선이죠. 자, 여기를 갖다가 이제 상단으로 놓고, 사실은 이제 여기가, 네, 저점을 이렇게 올려, 아까, 아, 다른 종목 제가 분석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이 저점을 갖다 올려가는 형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움직였죠. 이렇게. 사실 보면 여기를 이제 맞춰서 그러는데, 단기간으로는 이렇게 한번 올라갔었고요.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저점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기까지 너무 많이 그렸네요. 저점이니까 여기까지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자, 요런 형태로 이제 주가가 움직이다가 어, 실질적으로 이제 조선업계 이런 데나 뭐 이런 좀 업황이 좋아지고 이러면서 어, 납품이 많아지잖아요. 아무래도 실적도 좋아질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월달 들면서부터 주가가 점점 점점 이제 준비를 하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올라왔는 온 상태죠. 자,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이 어쨌든 단기적으로 이렇게 쭉 상승한 상태예요. 그러면서 주요 포인트를 이제 보면은 음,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일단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자, 자, 혹시 보이시나요? <laughs> 네, 그냥 혼잣말로 완전 이러고 있네요. 네, 진행을 할게요. 이십 선. 네, 이십 선이 이제 중요 지지원으로, 지지 라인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좀 중요한 건 뭐냐면 이십 선을 지금 잘 지지하면서 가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상단, 네, 거의 뭐 지금 매물대랑 같이 겹치고 이십팔만 원의 심리적인 그 가격 저항선에도 붙어 있죠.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어떤 식으로 이제 돌파를 해 나갈 거냐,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단기간 지금 요 며칠 사이에 그 추세를 보자면 이 라인을 이렇게 거놓고, 네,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저 위에 저기 상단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박스는 여기다 그려놓고 있죠, 지금. 그쵸? 이거 움직이네요. 자, 이러면서 여기서 파동을 그리면서 지금 가고 있는 상태고, 실질적인 지지 라인 여기서 잡고 있습니다. 어, 가격대를 한번 볼까요? 이십육만 육천 원 정도 선이네요. 육천 원 정도 되죠. 이십육만 육천 원. 네, 그 정도 선에서 지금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고, 또 이제 박스 상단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만 오천 원 정도, 오천 원보다 조금 많네요. 이십칠만 오천오백 원. 네, 그 정도 선에다가 이제 상단을 놓고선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단기간으로 보면은, 음, 이렇게 오고 있는데, 자, 이십 선 이제 지지, 지금 보시면 이십 선 계속 지지를 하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더 확대할까요? 그쵸? 이십 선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어요. 여기도 보면 이십 선 지지가 지금 되고 있고요. 그 이십 선에 대해서는 좀 믿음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동안 이제 기다려왔는데 이십 선이 올라왔고, 여기서 어, 지지 라인을 이제 확인할 테니까. 근데 뭐 지금 특별하게 악재도 없고 딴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이제 바탕으로 해갖고 이제 얘를 믿고 이제 밀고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월 달에 이십팔만 원 돌파 시도를 이제 해 나갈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이렇게 과매수 형태로만 가지 않으면 이십팔만 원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지지 라인 형성을 하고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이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지금 단기적인 부담은 있어요. 부담은 있기 때문에 어, 뭐 이게 조정이라면 조정인데 조정을 받고 좀 가야 되는데, 원래 이제 이런 종목들이 큰 폭으로 조정을 받으면 그 밑에 있는 가격 심리선 이십육만 원이죠. 여기까지 조정을 받거나 최악의 경우에 뭐 악재가 있는 경우에는 거의 육십 선, 장기평, 이평선까지도 조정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정도의 지금 뭔가 악재가 보이진 않거든요. 네, 특별하게 뭐 나오고 있는 것도 없고, 오히려 내년은 이제 그 가격이나 철강재 가격 인상이나 뭐 조선업계들 수주나 이런 데이터들을 보면은 내년에 좋아질 여지가 많아 보이기 때문에, 어, 반대로 뭐, 네, 더 좋으면 좋지 이렇게 내려오진 않지 않을까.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횡보하면 하는 형태로 하면서 이제 상승을 하겠지만, 어, 이십팔만 원 돌파, 돌파하면서 좋은 모습으로 갈 여지가 좀 많아 보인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음, 분석을 드렸고요. 네. 어, 일단은 철강재 가격에 대한 부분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제 포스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좋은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설명드렸고요. 음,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올해, 어, 매매하시는 거 모두 다 잘 되시는 그런 대박나는 한 해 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